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어, 명색으로부터의 자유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내가 명색이 그래도 뭔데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그 어쨌든 나의 그 이름, 나의 그 호칭과 그 다음에 나의 어떤 외관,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한테 영향을 많이 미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불교에서는 어, 사람을 명색으로 보고 이 명색으로부터의 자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유라고 할 때는 명색으로부터의 자유다, 이렇게 불교에서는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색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이름 명자에 색깔 있는 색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명색은 이제 대구가 되어 있는데, 하나는 이 명자라고 하는 것은 주로 이제 정신작용을 가리킵니다. 그 무슨 얘기냐면은 실체는 없는데 이름을 붙여 놓은 거 있죠. 예를 들면 뭐 사랑, 정의, 진리, 뭐 어, 공정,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 어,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그 실체는 없는데, 실체는 없는데 이름만 붙여 놓은 거죠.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걸 어, 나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어하고 비슷합니다. name이라고 할 수 있겠죠. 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물질이죠. 우리가 이제 뭐 이거는 뭐 명실상부한 것이죠. 이름도 있고 실제도 있는 거. 그래서 이제 그 감각이 가능하고 감각을 현미경이나 망원경으로 확장해서 보면 에, 이제 확인이 가능한 것들. 이것을 이제 에, 인도에서는 루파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나마와 루파 이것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다. 우리가 이름 붙일 수 있는 것들은 명실상부한 게 있고 명실상부하지 않은 것이 있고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명색을 이제 그 불교적 맥락에서는 사람을 명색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이제 불교에서는 그 아트만이 아니고 오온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트만은 영원 불멸의 영혼이라고 봤고, 오온이라고 하는 것은 색수상 형식이니까 이 색이 물질이고 수상 형식이 정신과정이잖아요. 그래서 물질과 정신의 결합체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러면은 어, 물질과 명칭, 물질과 정신작용, 이게 뭐겠습니까? 명과 색이죠. 그래서 어, 색과 명의 결합체를 사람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십이 연기에 보면 어, 무명행식, 명색, 입촉수, 애취유, 생로병사 이렇게 열두 단계로 이렇게 어, 연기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그 네 번째가 명색이잖아요. 이 명색은 이 어떻게 보면 전생에 무명행식으로 이루어진 그 사람의 어떤 그 고유한 경향성이 명색에 깃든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명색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사람으로, 사람으로 육체와 정신이 기능하는 사람으로 어, 불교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연기에서는 사람을 명색으로 보았다. 그러니까 이 명색은 본질이나 실체가 아니고 특수목적법인, 요즘 <laughs> 어, 시끄러운 어, Special Purpose 어, 컴퍼니, 그죠? 어, 특수목적법인이 되는 겁니다. 법인이라고 하는 것은 시-, 사람은 아니죠. 근데 사람처럼 권리와 의무의 에, 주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합의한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사람을 명색으로 본다. 즉 육체와 정신의 결합체로 보고, 그리고 그것은 에, 텅 비어 있는 그 본질이 빠진 하나의 특수목적 법인처럼 vehicle, 에스피씨 또는 에스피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vehicle, 특수목적 법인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비유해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가 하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때 당시에 인도 사람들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업, 업에 가려진, 가려져서 있을 뿐이지 전부 아트만이다 이렇게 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붓다는 어휴, 그런 거 없고 그냥 육체와 정신의 결합체다 이렇게 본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혁명적인 관점의 전환입니다. 자, 이것이 고통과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가를 보면, 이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또는 우리가 보고 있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오온, 즉 정신과 그 육체 또는 정신, 정신작용과 물질작용의 결합이고, 결합돼서 가능한 것이고, 그것의 과정이고 혹은 그것의 결과고, 또 이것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돌아간다, 굴러간다 이렇게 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오온이 작동하는 과정에서, 즉 명과 색이 서로 이제 엮여서 작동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뭐 현대 용어로 말하자면 인지하고 해석하고 판단하고 행동하고 행동의 결과를 기억하고 다시 인지해서 판단하고 하는 시스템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이런 이제 복잡한 시스템으로 돌아가는데 십이 연기, 연기에서는 그것을 명색, 어, 감각기관을 가진 사람이 입, 어, 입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감각이 들어오는 통로니까 감각기관이잖아요. 촉수애취라고 하는 것이 인지, 해석, 판단의 에, 그 과정에 해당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삶은 그런 거다. 삶은 그런 하나의 프로세스고 끝없는 프로세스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어, 삶은 아트만의 어떤 자기 유희라고 보는 것에서 이제 완전히 정반대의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사람의 괴로움을 설명하는 데 더 좋겠다, 또는 올바른 시각이다라고 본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인지, 해석, 판단, 행동, 기억, 이런 것에 뭔가 그 배후에 그것을 최종적으로 의사결정하는 또 주관하는 자, 그것을 이제 우리는 편의상 나라고 하자. 근데 원래 이게 특수목적 법인이라고 했잖아요. 실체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법인격만 부여한 거잖아요. 근데 이 도구에다가 도구를 나라고 하자. 나라는 생각, 또 이건 내 몸, 내 생각, 내 거, 이렇게 이제 나의 소유와 관계를 예, 설정하기 시작하는 것. 이것이 뭡니까? 잘못된 동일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특수목적법인은 그냥 도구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니다. 그 도구가 나다 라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잘못된 동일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붓다가 보기에는 이것이 뭐가 되는가 하면 그 잘못된 동일시라고 하는 명색을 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고통을 받는 그릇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명색은 도구일 뿐이었는데 그 명색을 나라고 생각하고 동일시하는 순간에 나와 관련된 것들이 잘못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심 걱정이 생기고 내적 외적 투쟁이 생기니까 이것이 어, 이 동일시하는 그 자체가 고통을 받는 그릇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번뇌나 고통을 벗어나는 방법도 이제 규명이 된 것이죠. 뭐냐? 이 그릇을 깨버리면 되는 것이죠. 이 그릇은 고통을 받는 그릇이니까 이 그릇을 깨버리면 됩니다. 근데 이 그릇을 깬다는 게 명색으로 이루어진 내가 정신이 나가버린다든지 몸이 죽어버린다든지 그게 아니잖아요. 이게 뭐겠습니까? 잘못된 동일시만 풀어내면 된다는 것이죠. 예, 이제 이게 이제 붓다의 짧지만 혁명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는 것이 좀 더 옳은가 하면 나라고 보는 것이 아니고 나의 육체와 나의 정신이라고 보는 것이 아니고 그냥 육체와 정신이 결합한 그것, 내가 아니고 그것, 이렇게 보는 것이 좋겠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일종의 거리두기, 거리두기가 되는 것이죠. 또는 단절이 되는 것인데 뭐 단절까지는 너무 무리라고 생각하면 거리두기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그럼 이것은 하나의 상호 과정, 복잡한 상호 과정이잖아요. 연기되는 과정, 연기법에 의해서 그걸 이제 우리 시대의 용어로 이야기하면 하나의 뭐 프로세스 혹은 무슨 어, 거대한 파노라마, 어, 어떻게 보면 어, 멋진 동영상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하나의 프로세스 과정으로 보면 이제 양자역학에서 이야기하는 사물은 물질은 입자일 뿐만 아니라 파동이라고 하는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고, 그것은 나의 선택, 따라서 그때그때 나의 선택에 응해서, 응해서 나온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입자일 뿐만 아니라 파동이기도 하다는 것을 점점 알아가는 상태, 그것이 명색을 나라고 동일시하는 것으로부터 거리두기가 되면서 점점 점점 분리가 시작되면서 일어나는 현상, 효과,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그 나, 명색이 곧 나라는 생각 자체가 고통을 받는 그릇인데 그 그릇에 구멍이 숭숭숭 뚫리면 물이라고 하는 고통은 그 그릇에 담길 수가 없겠죠. 자꾸 빠져나가겠죠. 고통은, 고통은 어, 담기지 않는다. 사라져 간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입자가 아니라 파동이다라고 말하는 것도 극단적 생각이죠. 입자일 뿐만 아니라 파동이기도 하다. 즉 입자이기도 하고 파동이기도 하다. 이것이기도 하고 저것이기도 하다. 색이기도 하고 공이기도 하다. 공이기도 하고 색이기도 하다. 이렇게 어, 중도가 어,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입자일 뿐만 아니라 파동이기도 하다는 생각을 점점 점점 하게 되는 것, 그렇게 보이는 것, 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봄으로써 내 안에 고통을 받는 그릇의 구멍이 숭숭 뚫려서 고통이 오래 머무르지 않는 것, 이것이 붓다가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음 이제 그 붓다 시대에도 이제 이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무아라고요? 내가 없다고요? 그러면 나는 오온에 불과하고 오온은 내가 아니다. 그게 내가 아니라면 남는 게 뭐죠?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 거죠? 깨달은 다음에 나는 내가 얼이 빠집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게 뭡니까? 이제 직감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게 뭔가 있어야 된다. 나라고 하는 주체가 사라지는 것에 대한 본능적인 두려움이죠. 이 공을 추구하는 수행자들조차도 공이 나타나면 공포에 빠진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 시대 때도 심지어는 아라한을 이룬 사람조차 조금 다른 이유일 수 있는데 어쨌든 절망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광증을 내고 그 심지어 자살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있었습니다. 아, 물론 이제 그 아라한은 구태여 생에 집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측면이 훨씬 더 강하지만 아라한이 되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 붓다의 무아설에 대해서 굉장히 공포를 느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것이 어, 그 에고라고 할까요? 아까 잘못된 동일시가 그 에고인데 그 에고의 그 특징이라고 할까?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끝없이 질문하는 것이죠. 질문하고 상상하게 하고, 질문하고 상상하게 하는 것은 실제가 아닌데 에, 그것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에고의 특징입니다. 에고는 그 속에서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그 뭐 깨달음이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없지만, 음, 이제 그것은 아 이거구나라고 한 이거구나라고 하고 어, 알아차린 아, 알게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품었던 의문이나 질문이 이게, 이게, 이게 말짱 헛거였네 라고 해서 질문이 사라지면서 어, 침묵하게 되는 측면이 훨씬 더 어, 두드러진 특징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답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질문이 사라지는 것이다. 어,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우리 아까 이제 자기 자신을 명색, 그러니까 명색을 자신이라고 동일시한 것이 이제 고통의 그릇이라고 하면, 고통을 어, 줄이는 방법은 그릇을 키워서 어, 이 희석시키는 것이 아니고, 그죠? 그릇을 깨버리는 것이다. 똑같은 거죠. 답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질문이 사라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굳이 대답을 하자면, 굳이 대답, 대답할 것도 없지만은, 예, 그러면 자기와의 동일시가 점점 점점 약해져서 어, 더 이상 그 명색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는 뭐 할 말이 사실은 없는데, 뭐 굳이 표현하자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게 이제 꿈을 꾼 사람이 꿈을 깨고 나서 어떻게 하냐? 그 꿈에 대해서 분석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살아갈 뿐이죠. 생활할 뿐이죠. 그러니까 깨달은 뒤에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질문은 어떻게 보면 산 밑에서 꼭대기에 올라가면 어떤 풍경이 보이느냐라고 물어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뭐 그게, 그건 정말로 그 정신적인 유의 말고 다른 의미가 없죠. 뭐 올라가 봐야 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항상 질문하고 상상하고 그 속에서 갇혀 있는 것이 에고의 본성인데, 에, 그것은 잘못된 동일시에 있는 것이고, 잘못된 동일시의 대상은 명색을 나라고 여기는 것이다. 명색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은 잘못된 동일시를 그만두는 것이고, 그 동일시를 그만둠으로 해서 고통의 그릇은 사라지게 된다. 그 그릇이 사라지면 우리는 있는 그대로 살아가면 된다. 이것이 제가 이해한 붓다의 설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명색으로부터의 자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